안녕하세요. 화성에 위치한 G4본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도어 방음에 대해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차량은 벤츠 차량이며 EQS 차량을 시공하였습니다. 도어 잡소리와 도어를 닫을 때 가벼운 소리 때문에 도어 방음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시공 전 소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문을 닫을 때 텅텅 빈 소리와 도어를 두들겼을 때 빈 철판 소리가 나는 걸 들으셨죠? 이걸 한번 개선해 보겠습니다. 실내 부품을 탈거와 조립할 때는 절대적으로 전동 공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손의 감각으로 작업을 해야 차량의 손상이 없이 작업할 수 있기에 번거롭지만 FM대로 시공을 진행합니다. 차량에 체결된 볼트를 제거하면 도어 트림을 탈거할 수 있습니다. 수입 차량은 꼭 전문 시공점을 이용하세요. 고객님의 차량은 데모카가 아니잖아요. 수입차는 국산차랑 다르게 포인트 부분이 있습니다. 도어 트림은 튼튼하지 않아서 힘으로만 하면 안 됩니다. 이제 도어 트림 안쪽으로 체결된 와이어와 커넥터를 안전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고 나면 도어 트림을 탈거할 수 있어요. 이제 도어 트림이 탈거가 되었고 탈거를 하고 나면 플라스틱 커버가 또 있습니다. 대부분 오디오 튜닝 업체에서는 저 부분에 방진 매트만 시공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효과는 있겠지만 철판 안쪽부터 시공을 해야 FM 시공 원칙이며 효과는 비교할 수 없게 좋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안 하는 이유는 작업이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투자되기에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안쪽 배선 떨림과 모듈 떨림 소리가 전기차에서는 정말 잘 들립니다. 이런 부분도 체크하여 흡음 처리를 진행합니다. 순정 도어 트림 안쪽으로는 차량급에 안 맞는 아주 얇은 신슐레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존 신슐레이트를 제거하고 D3 등급의 신슐레이트로 교체 작업을 진행합니다. 차량 가격이 1억 8천인데 저거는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기존 신슐레이트는 과감하게 버리겠습니다.
트림 안쪽으로 보시면 볼트로 체결된 별렌치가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이 헐거워서 트림 비비는 잡소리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핸드공구를 사용하여 적정 토크로 조여줍니다. 조금씩 조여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부분은 큰 힘을 받지 못하는 부분이라서 핸드공구로 적정 토크량으로 조여줘야 합니다. 너무 세게 조여도 너무 헐겁게 조여도 안됩니다. 그 감은 16년 경력에 제가 감을 알고 있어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볼트 부분을 조여주다 보면 자리를 잡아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G4본사는 썬팅, undercoating, 방음, 신차 패키지 등 원스톱으로 시공할 수 있는 FM 시공점입니다. 시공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1599-6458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도어핀도 유격으로 소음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 단단하게 고정하고 유격을 없애기 위해서 도어핀 모든 곳에 흡음 처리를 진행합니다. 모든 도어핀 부분에 흡음 처리를 진행한 모습입니다. 조립 시 유격 없이 더욱 단단하게 고정이 될 것입니다. 트림 끝 엣지 부분 같은 경우 차체랑 트림의 마찰음을 예방하기 위해서 노출 안되게 엣지 부분과 결합 부분에 흡음 처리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정말 이렇게 섬세하게 시공해주는 곳이 있을까 싶습니다. 의뢰가 들어오는 시공 차량은 정말 정성껏 한 대 한 대 정밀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진심입니다. 딱 노출되기 직전까지만 엣지 부분의 흡음 처리가 아주 깔끔합니다. 이제 안쪽 플라스틱 커버도 탈거하였습니다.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공 전 소음 한번 들어보실까요? 아주 귀여운 폼패드가 딱 두 개 부착이 되어 있네요. 효과가 글쎄요, 뭐 이유가 있겠죠? G4본사에서 제작한 프리미엄급 방진 매트입니다. 최고급 알루미늄과 100% 부틸로 제작된 패드입니다. 도어 철판 안쪽으로 방진 매트를 빠진 곳 없이 시공을 진행합니다. 완전히 밀착이 돼야 방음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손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G4 프리미엄 방진 매트로 도어 방음 시공이 완성되었습니다. 빈틈없이 최대한 패드를 적용하였습니다. 저희는 가로 세로 10cm로 재단하여 겹겹이로 부착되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도어 방음을 하시면 외부 차량 소음 감소와 블루투스 통화 시 외부로 나오는 목소리 감소, 도어를 닫았을 때의 묵직한 음색, 방음으로 인해 강도가 높아져 문콕에도 예방을 줍니다. 차체에 있는 미흡한 배선들도 흡음 처리를 진행합니다. 테스 정품 흡음 테이프를 사용하여 미흡한 부분 모두 보강 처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역순 조립 후 시공 전과 후 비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EQS 도어방음 시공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